부감 풍경. 해가 지고 우리는 토코시의 폐빌딩을 뒤로 했다. 시키의 아파트는 이 주변이었지만 우리 집은 여기서 전철로 이십 분 정도 떨어져 있다. 수면 부족인지 시키는 불안한 걸음이었지만 그래도 내게 바싹 붙어 걷고 있다. 자살은 옳은 걸까? 미키야? 느닷없이 시키는 그런 질문을 했다. 글쎄, 예를 들어 내가 무서운 레트로 바이러스에 감염되어 살아있는 것만으로 도쿄에 사는 시민들 전원이 죽어버린다고 치자. 내가 죽어 모두를 살릴 수 있다면 나는 아마 자살할 거야. 뭐야 그건. 그런 있을 수 없는 이야기는 이해가 안 돼. 그러니까. 하지만 그건 내가 약하기 때문이라고 생각해. 도쿄 시민 모두를 적으로 돌리고 살아남을 용기가 없으니까 자살을 하는 거야. 그 편이 쉬우니까. 한때의 용기와 영원히 계속되지 않으면 안 되는 용기. 어느 쪽이 괴로울지는 알겠지? 극단적인 이야기지만 죽음은 응석이라고 생각해. 그것이 어떤 결단 때문이건 말이야. 하지만 당사자로서는 어쩔 수 없이 도망가고 싶을 때가 있겠지. 그것은 부정할 수도 없고 반론할 수도 없어. 나도 약한 인간이니까. 그러나 아마도 지금 말한 상황에서의 자기 희생은 옳은 것이며 그 행위는 영웅적으로 평가받겠지. 하지만 다르다. 아무리 옳아도 아무리 훌륭해도 죽음을 선택하는 것은 어리석다. 우리는 아무리 꼴사납고 잘못되어 있어도 그 과오를 바로 하기 위해 살아남지 않으면 안 된다. 살아남아서 자신이 한 행동의 결말을 받아들이지 않으면 안 된다. 그것은 매우 용기가 필요한 일이다. 그러나 내가 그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지도 않고 왠지 잘난 척하는 것 같아서 말을 꺼내지 않았다. 어쨌든 사람 나름이지 않을까? 참으로 어중간한 말로 마무리 짓자 시키는 의심스럽다는 시선을 보내왔다. 그래도 너는 달라. 마음속의 중얼거림을 꿰뚫어 보기라도 하듯 시키는 말한다. 그것은 차가우면서도 어딘가 열기가 있는 말이었다. 괜히 쑥스러워서 한참 동안 말없이 길을 걸었다. 대로의 소음이 다가온다. 화려한 불빛과 혼잡, 흥청거리는 차들의 불빛과 엔진소리, 넘쳐 흐르는 인파와 잡다한 소리들. 대로의 백화점들을 빠져나가면 바로 여기 있다. 그때 시키가 우뚝 멈춰선다. 미키야, 오늘은 자고 가. 뭐? 왜? 갑자기?
하여간 하며 시키는 손을 잡아끈다. 그야 시키의 아파트는 가까우니까 편하기는 하지만 역시 도덕상 자고 가는 것은 내키지 않는다. 싫어. 시키의 방에는 아무것도 없잖아. 가도 재미없어. 뭔가 다른 볼일이라도 있는 거야? 그런 것이 없다는 것은 알고 있다. 알고 있으면서 말한 거니까 시키는 반격할 거리가 없다고 생각했다. 하지만 시키는 내게 큰 잘못이 있는 듯한 비난 섞인 시선으로 반론해왔다. 스트로베리, 뭐? 하겐다즈의 스트로베리 두 개. 내가 요전에 사온 것 그대로 있어. 처리하고 가. 그러고 보니 그런 게 있었구나. 있었다. 있었다. 시키의 아파트로 가는 도중 너무 더워서 사갔던 선물이다. 그런데 어쩌자고 나는 그런 걸 샀던 것일까? 이미 달력은 구월이 되어가고 있는데 뭐 그런 사소한 일은 아무래도 좋다. 어쩐지 여기서는 시키를 따라갈 수밖에 없을 것 같다. 그러나 그냥 따라가면 뭔지 모르게 억울하니까 조금쯤 반격을 하기로 하자. 시키는 잘못을 지적하면 짜증을 내다가 입을 다물어버리는 경향이 있다. 물론 그것은 고쿠토 미야키로서는 진심으로 하는 부탁이기도 하지만 시키는 들어주지 않는다. 할 수 없지. 오늘은 자고 갈게. 하지만 시키, 응? 하고 시선을 돌리는 시키에게 나는 진지한 얼굴로 제안했다. 처리해 라고 하는 말이 어딨어. 그 표현만이라도 고쳐줘. 너는 여자니까. 여자아이 라는 단어에 반응하는 시키. 시키는 화가 난 듯이 몸을 획 돌리며 시끄러워. 내 맘이야. 하며 중얼거리고 있었다. 그날 집에 돌아오는 길은 큰 길로 오기로 했다. 나로서는 드물게 부리는 잠깐의 변덕이었다. 지겹도록 본 빌딩가를 터벅터벅 걷고 있는데 얼마 지나지 않아 사람이 떨어졌다. 좀처럼 들을 기회 없는 퍼석하는 소리. 사람이 빌딩에서 떨어져 죽은 것이 분명했다. 아스팔트에는 주홍빛이 흘렀다. 원래 모양대로 남은 것은 길고 검은 머리카락, 하얗고 가느다란 팔다리, 그리고 형체도 없이 뭉개진 얼굴. 그 일련의 영상은 낡은 페이지 속에 끼어 해 사이에 눌려 납작해진 꽃잎을 연상케 했다. 그것이 누구인지 나는 알고 있었다. 휘프노스는 결국 타나토스로 되어 돌아온 것이겠지.
모여든 인파를 무시하고 다시 걸어가는데 타박타박 발소리를 내며 아자카가 돌아왔다. 토오코 씨, 지금 투신자살이었죠? 네, 그런 것 같네. 모호하게 대답한다. 솔직히 별로 흥미가 없었기 때문이다. 그 당사자의 결의가 어떤 것이건 자살은 역시 자살로서 취급된다. 그녀의 최후의 의지는 비행도 아니고 부유도 아니고 추락이라는 단어로 정리되어 버린다. 그곳에 있는 것은 허무일 뿐이다. 흥미가 생길 리 없다. 작년에도 많았다고 들었는데 또 유행하기 시작한 걸까. 하지만 난 스스로 죽는 사람들의 심정을 모르겠어요. 토오코 씨는 알겠어요? 글쎄 하고 또 모호하게 끄덕인다. 하늘을 올려다보며 있지도 않은 환상을 바라보듯이 대답했다. 자살의 이유는 없어. 단지 오늘을 날지 못했을 뿐일 거야. 이. 살인 고찰. 오늘 밤에도 걷기로 했다. 여름의 끝자락치고는 시원한 바람이 가을의 운치를 느끼게 했기 때문이다. 시키 아가씨, 오늘 밤은 일찍 돌아와 주십시오. 현관에서 신발을 신고 있는 내게 시중을 들어주는 아키다가 그렇게 당부를 한다. 성가시군. 억양 없는 그의 목소리를 무시하고 나는 현관을 나왔다. 정원을 지나 문을 빠져나온다. 집에서 나서면 불빛이 전혀 없다. 주위는 어둠. 사람 그림자 하나 없고 소리도 없는 심야. 날짜가 막 팔월 삼십일일에서 구월 일일로 바뀌는 오전 영 시. 바람이 약간 있어 집을 둘러싸고 있는 대나무 숲에서 사각사각 나뭇잎이 소리를 냈다. 가슴속에 불쾌한 이미지가 끓어오른다. 그렇게 마음을 불안하게 하는 고요함 속의 산보가 시키라는 이름을 가진 나의 유일한 즐거움이었다. 밤이 깊어지면 어둠도 깊어진다. 아무도 없는 거리를 걷는 것은 혼자가 되고 싶기 때문이라고 생각한다. 아니면 반대로 혼자라고 생각하고 싶기 때문일까? 어느 쪽이든 시시한 자문이다. 무슨 짓을 해도 나는 혼자가 될 수 없는 것을. 큰 길로 가는 것을 포기하고 작은 골목길로 접어들었다. 나는 올해 열여섯 살이 된다. 학년으로 말하자면 고등학교 일 학년으로 흔한 사립고에 입학했다. 어차피 어디로 가든 나는 집안에 처박혀 있을 수밖에 없다. 학력 따위 무의미한 것이다. 그렇다면 거리적으로 가까운 학교에 들어가 통학시간을 단축하는 편이 훨씬 효율적이라고 생각했던 것이다. 하지만 그것은 실수였을지도 모른다. 골목길은 큰 길보다 어둡다. 신경질적으로 전멸하고 있는 가로등만이 하나 덩그러니 있었다.
갑자기 누군가의 얼굴이 떠올랐다. 뿌득하고 나는 어금니를 문다. 요즘 들어 나는 왠지 안절부절 못한다. 이렇게 밤 산보를 하는 도중조차도 문득 그 아이를 떠올리기 때문에 고등학생이 되어도 나의 환경에 변화는 없었다. 주변 사람들은 동급생이건 상급생이건 내게 가까이 오지 않는다. 이유는 모르겠지만 아마 나는 생각하고 있는 것이 겉으로 잘 드러나기 때문이겠지. 나는 극도로 인간을 싫어한다. 어릴 때부터 아무래도 그들을 좋아할 수가 없었다. 구원의 여지가 없었던 것이 나도 그런 인간이어서 내 자신조차 싫은 것이다. 그러니까 나는 사람들이 말을 걸어도 그다지 친절하게 상대하질 못한다. 특별히 싫어서 미워하는 것도 아니지만 주위에서는 그렇게 생각하는 것 같다. 나의 그런 성질은 학교 내에 널리 알려져 일 개월쯤 지나자 내게 말을 거는 사람이 없어졌다. 나도 조용한 환경 쪽을 좋아하니 주위의 반감은 그대로 두고 이상적인 환경을 손에 넣을 수 있었다. 하지만 이상은 완벽하지 않다. 동급생 가운데 한 명, 나 료키 시카를 친구로 생각하는 학생은 있었다. 프랑스 시인 같은 성을 가진 그 인물이 어쨌든 내게는 걸리적거렸다. 그렇다. 정말 걸리적거렸다. 멀리 가로등 아래 사람의 그림자가 보였다. 실수다. 그 녀석의 무방비하게 웃는 얼굴을 떠올려 버렸다. 사실 그림자는 어딘지 거동이 수상했다. 나중에 생각해보니 이때 어째서 나도 모르게 사람 그림자 뒤를 따라갔다. 나는 그런 흉포한 흥분을 느꼈던 것일까. 뒷골목에서 더욱 골목 안쪽으로 들어간 그곳은 이미 다른 세계였다. 막다른 길이 되어 있는 그곳은 길이 아니라 밀실로서 가늠하고 왔다. 주위가 온통 건물 벽으로 둘러싸인 좁은 길은 아마 낮에도 햇볕이 들어오지 않는 공간일 것 같다. 거리의 사각지대라고 해야 할 그 좁은 틈에 부랑자 한 명이 살고 있었다. 지금은 없다. 새파란 좌우의 벽에는 새롭게 페인트가 칠해져 있었다. 길이라고도 할 수 없는 좁은 골목은 뭔가에 질퍽거리고 있었다. 수시로 떠돌던 썩은 과일 냄새는 더욱 농후한 다른 냄새에 오염되어 있었다. 주위는 피바다였다. 빨간 페인트라고 생각되는 것은 엄청난 양의 피다. 지금 길바닥에 흘러넘쳐 줄줄 흐르는 액체는 사람의 체액, 코를 찌르는 냄새는 끈적거리는 주홍빛, 그 중심에 인간의 사체가 있었다. 표정은 보이지 않는다.
양쪽 팔이 없고 양쪽 다리도 무릎 위에서부터 잘려져 나간 것 같다. 그는 인간이 아니다. 지금은 피를 마구 뿌릴 뿐인 망가진 스프링클러가 되어 있었다. 이미 이곳은 다른 세상이었다. 밤이 어둠조차 피의 붉은 빛에 물러나고 있었다. 그녀는 그곳에서 활짝 벙그러져 있다. 옥색 기모노 자락이 지금은 주홍빛, 학을 연상케 하는 우아함으로 지면에 흐르는 피를 만지더니 그것을 자신의 입술에 발랐다. 피는 입술에서 미끄러져 떨어진다. 그 황홀함이 몸에 떨린다. 그것이 그녀가 처음으로 바른 연지였다. 여름방학이 끝나고 새 학기가 시작되었다. 학교 생활에 변화는 없다. 있다고 하면 학생들의 복장이 달라진 정도. 그들의 복장은 여름의 그것에서 가을의 그것으로 조금씩 무거워져 있었다. 나는 태어나서 지금까지 기모노 이외의 옷을 입은 적이 없다. 아키다카는 열여섯 살의 소녀다운 옷을 준비해 주었지만 나는 입어보려고도 하지 않았다. 다행히 이 학교는 사법 등교여서 나는 기모노 차림으로 지낼 수 있었다. 사실은 정식 기모노를 입고 싶었으나 그걸 입으면 체육시간 걸을 때 옷을 갈아입는 것만으로도 시간이 끝나버린다. 타협안으로서 유카타 같은 홀겹 기모노를 애용하기로 했다. 겨울 추위는 어떡할까 고민한 적도 있었지만 그건 어제 해결했다. 그것은 쉬는 시간의 일이다. 평소처럼 자리에 앉아 있는데 등 뒤에서 느닷없이 말을 걸어왔다. 춥지 않니, 시키? 아직은 안 춥지만 앞으로는 추워지겠지. 나의 대답에서 겨울에도 기모노로 버틸 거라는 의도를 읽었을 것이다. 상대는 얼굴을 찡그렸다. 겨울에도 그러고 다닐 거냐, 너는? 아마도. 하지만 괜찮아. 겉옷을 입을 거니까. 빨리 대화를 끝내고 싶어서 나는 그렇게 대답했다. 상대는 기모노 위에 걸치는 겉옷이란 게 있구나 하고 놀라서 떨어져 나갔다. 나도 자신의 의견에 놀랐다. 하지만 결국 나는 그것을 실행하기 위해 겉옷을 사러 갔다. 가장 따뜻한 겉옷이라고 해서 가죽재 블루종을 구입했다. 겨울이 되면 입게 되겠지만 그때까지는 옷장에 처박아 두기로 했다. 같이 점심을 먹자고 하여 그러기로 했다. 장소는 제이 교사 옥상으로 주위에는 우리 같은 남녀 한 쌍이 보였다.
그것을 머뭇머뭇 관찰하고 있는데 귓가에서 뭔가 이야기를 걸어왔다. 무시할까도 생각했지만 그 단어가 약간 어수선한 것이라 되묻지 않을 수 없다. 그러니까 살인? 여름방학 마지막 날이 말이야. 서부 상점가에서 그런 사건이 있었어. 아직 보도되지 않았지만 말이야. 살인이라니 끔찍한 일이구나. 내용도 상당히 끔찍해. 양팔, 양다리를 흉기로 잘라서 나머지는 그냥 팽개쳐두고 갔대. 현장은 피바다여서 감식할 때 길 입구에 함석판을 달아 가리고 할 정도였다나. 범인은 잡히지 않았다나 봐. 양팔, 양다리만? 그것만으로도 인간이 죽어? 그야 피가 없어지면 산소 결핍으로 생명 활동이 정지되니까 그렇지. 하지만 이 경우는 쇼크사가 먼저일 거야. 우물우물 입을 움직이면서 이야기한다. 귀여운 외모만은 달리 이 녀석은 이런 화제를 던져올 때가 많다. 친척이 경찰 관계의 인물이라고 하는 것 같다. 친척에게 기밀을 누설할 정도인 걸 보니 별로 높은 자리의 인물은 아닌 모양이다. 아, 미안. 식혜하고는 관계없는 이야기였어. 괜찮아. 관계가 없는 건 아니야. 단지 말이야, 고쿠토. 뭐? 하고 되묻는 동급생에게 나는 눈을 감으면서 항의했다. 그런 건 식사 때 할 이야기가 아니지 않아? 그렇구나. 하고 고쿠토는 끄덕인다. 도대체가 덕분에 방금 산 토마토 샌드위치를 먹을 수 없잖아. 나의 고교 일 학년 여름은 그런 뒤숭숭한 소문을 들은 것으로 끝이 났다. 계절은 완만하게 가을로 바뀌어간다. 료히시키에게 있어 지금까지와 미묘하게 다른 생활은 곧 추운 겨울을 맞이하려 하고 있었다. 오늘은 아침부터 비가 왔다. 빗소리를 들으며 나는 일 층 복도를 걷고 있다. 수업이 끝나 방과 후의 교사에는 학생들의 모습이 별로 없다. 고쿠토가 이야기한 살인사건이 보도되었기 때문에 학교 측이 학생들의 동아리 활동을 금지시킨 것이다. 사건은 아마 이번 달로 네 번째일 것이다. 오늘 아침 차 안에서 아키타카가 말한 것이니 틀림없을 것이다. 범인의 정체는 아직 파악하지 못하고 그 동기조차 명확하지 않다. 피해자들에게 공통점이 없고 그 대부분이 심야에 돌아다니다 살해당했다고 한다. 멀리 떨어진 곳에서의 사건이라면 방관할 수 있지만 그것이 자신을 살고 있는 동네이고 보면 이야기가 달라진다. 학생들은 어두워지기 전에 귀가하고 여자들뿐만 아니라 남자들까지 무리지어 하교하고 있었다. 밤에도 아홉 시가 지나면 경찰이 순찰을 돌아서 요즘은 밤 산보도 마음대로 못하고 있다.
네 명. 중얼거린다. 그 네 개의 광경을 나는 료기. 갑자기 누군가가 불러 멈춰섰다. 걸음을 멈추고 돌아보니 그곳에는 본 적 없는 남자가 서 있었다. 파란 청바지에 하얀 셔츠라는 평범한 복장에 어른 같은 얼굴을 한 인물. 아마 상급생일 것이다. 네, 무슨 일이죠? 그런 무서운 눈으로 보지 말아줘. 고쿠토 군을 찾고 있는 건가? 빙그레 일부러 만든 듯한 미소를 지으며 남자는 놀리듯이 말했다. 나는 그냥 하교하는 길이에요. 고쿠토 군은 관계없습니다. 그래? 그건 아닐 텐데. 너는 모르는구나. 그러니까 초조한 거야. 너무 그런 걸 남한테 발산하면 안 돼. 남을 괴롭히는 건 재미있어서 버릇이 된다고. 네 번은 너무했지? 네? 나도 모르게 한 걸음 뒤로 물러섰다. 남자는 가식적인, 아니 분명히 가식인 미소를 짓는다. 너무나 만족스럽게 나를 닮았다. 마지막으로 너와 제대로 대화를 해보고 싶었어. 그것도 이루어졌으니까. 그럼 안녕. 상급생으로 보이는 남자는 뚜벅뚜벅 발소리를 울리며 멀어져 갔다. 나는 그것을 지켜보지 않고 신발장으로 향했다. 신발을 갈아 신고 밖으로 나오자 차가운 비만 나를 맞아주었다. 데리러 와야 할 아키타카의 모습은 보이지 않는다. 비가 오는 날은 기모노가 젖기 때문에 아키타카가 차로 데리러 오는데 오늘은 늦는 것 같다. 신발을 갈아 신기가 귀찮아 승강구 계단 옆에서 비를 피하기로 했다. 엷은 베일 같은 비가 교정을 뿌옇게 만들고 있다. 십이월의 추위 탓에 호흡은 하얗게 얼어붙고 있었다. 얼마나 시간이 지났을까. 문득 돌아보니 내 옆에는 고쿠토가 다가와 있었다. 우산 있어. 중국인 같은 발음이었다. 됐어. 마중올 거니까. 넌 얼른 집에나 가. 조금 있다가 갈 거야. 그때까지 여기 있고 싶은데 괜찮을까? 나는 대답하지 않았다. 음 하고 끄덕이는 콘크리트 벽을 기댄다. 나는 지금 고쿠토의 이야기를 어울려줄 기분이 아니었다. 그가 무슨 이야기를 하던 모두 무시할 생각이다. 그러니까 그가 여기에 있든 말든 관계없다. 빗속에서 그저 아키타카만 기다렸다.
이상하게도 조용하다. 빗소리만이 들린다. 고쿠토는 이야기를 하지 않았다. 벽에 기댄 채 만족스러운 듯이 눈을 감고 있다. 자는 건가? 어이가 없어 보였지만 조그맣게 뭔가 흥얼거리고 있었다. 유행가일 것이다. 더 어이가 없었다. 나중에 아키타카에게 물어보니 그것은 Singing in the Rain 이라는 유명한 노래였다. 유행가가. 고쿠토는 아무 말도 하지 않는다. 나와 그의 거리는 일 미터도 되지 않을 것이다. 두 인간이 이렇게 가까이 있으면서 대화가 없다는 것은 어딘지 불편하다. 너무 어색한 상황. 하지만 괴롭지 않은 침묵이 있었다. 이상하다. 어째서 이 침묵은 따뜻한 것일까? 그러나 갑자기 무서워졌다. 이대로라면 이 녀석이 나오리란 걸 직감했으니까. 고쿠토, 응? 느닷없이 큰 소리로 부르는 바람에 그는 깜짝 놀라며 벽에서 떨어졌다. 왜 그래? 무슨 일 있었어? 이쪽을 보는 눈동자에 내가 비치고 있었다. 아마 이때였을 것이다. 나는 처음으로 고쿠토 미키야라는 인물을 보았다. 관찰이 아니라 그는 아직 소년의 그림자가 남아있는 부드러운 얼굴이었다. 커다란 눈동자는 온화하며 티없이 맑고 까맣다. 그의 성격을 나타내듯 머리 모양은 자연스러우며 염색도 하지 않고 헤어젤 같은 것도 바르지 않았다. 안경은 검은테, 그런 건 요즘 초등학생들도 쓰지 않는다. 장식 없는 복장은 상하 모두 검은색. 그 색의 통일이 고쿠토 미키야의 유일한 치장이라면 치장일 것이다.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다. 이 착한 소년은 어째서 나한테 관심을 가지는 걸까? 지금까지 고개를 숙이고 나는 그를 보지 않으려 한다. 어디 있었어? 여기 오기 전에는 학생회실에. 선배가 학교를 그만둬서 송별회 같은 것을 했거든. 시라지미 리오라는 선배인데 무척 의외였어. 얌전한 사람인데. 하고 싶은 일을 찾았다면서 자퇴서를 내버렸어. 시라지미 리오, 들어보지 못한 이름이다. 하지만 그런 모임에 불려가는 고쿠토의 폭넓은 인간관계는 잘 알고 있다. 그는 동급생에게도 친구로밖에 보이지 않지만 상급생 여자들에게 은근히 인기가 있었다. 시키도 초대했잖아. 어제 헤어질 무렵에 말했는데 학생회실에 오질 않았잖아. 교실에 가보니 아무도 없고. 확실히 어제 그런 이야기를 했었다.
그러나 그런 모임에 내가 가봐야 분위기만 썰렁해질 뿐이다. 고쿠토의 초대는 단순한 사교성 발언이라고 생각했는데 놀랐네. 그거 진짜였군. 당연하잖아. 무슨 생각을 하는 거냐, 너는. 고쿠토는 화를 냈다. 그것은 자신의 언동이 무시당해서가 아니라 나의 한심한 사고에 대한 것이었다. 나는 거기에 반감을 가질 수밖에 없다. 그것은 지금까지 체험하지 못했던 미지의 세계였으니까. 나는 입을 다물었다. 오늘만큼 아키타가의 마중을 고대한 날은 없었을 것이다. 얼마 지나지 않아 교문으로 아키타가의 차가 들어와 나는 고쿠토와 헤어졌다. 밤이 되어 비는 그쳤다. 시키는 붉게 물들인 가죽 블루종을 걸치고 밖으로 나왔다. 머리 위에 하늘은 얼룩덜룩하다. 구멍투성이 구름이 이따금 달을 보여준다. 거리에는 사복 경찰들이 바쁘게 순회하고 있다. 그들과 마주치는 게 성가셔서 오늘은 강가로 발길을 돌렸다. 비에 젖은 노면이 가로등 빛을 반사시킨다. 달팽이의 흔적처럼 반짝반짝 빛나고 있다. 멀리서 전철 소리가 났다. 덜컹덜컹 울리는 차바퀴 소리가 철교에 가까워졌을 알렸다. 강을 가로지르는 다리는 인간이 아니라 전철용 다리일 테서. 그곳에서 사람 그림자를 발견했다. 터덜터덜 천천히 시키는 철교로 향했다. 한 번 더 전철이 지나간다. 아마도 마지막 전철일 것이다. 아까의 소리와 비교도 되지 않는 굉음이 주위를 울린다. 마치 좁은 상자 속에 소음을 가득 채운 듯한 소리의 중압에 자기도 모르게 귀를 막았다. 전철이 지나가자 철교 아래는 갑자기 조용해졌다. 가로등도 없고 달빛도 들어오지 않는 다리 아래의 공간은 그것만이 어둠에게 점령당한 듯이 캄캄했다. 그 덕분이겠지. 지금은 강가를 적시는 붉은 빛조차도 없었다. 이곳은 다섯 번째 살인 현장이다. 아무렇게나 자란 잡초 속에 사체는 꽃처럼 누워 있었다. 도려낸 얼굴을 중심으로 양팔, 양다리가 네 개의 꽃잎처럼 놓여있다. 머리와 마찬가지로 잘라낸 손과 발은 관철을 구부려 보다 꽃다움을 강조하고 있었다. 그래도 꽃이라기보다 만으로 보이는 것이 조금 유감이다. 풀밭 속 인공의 꽃이 버려져 있다. 흩뿌려진 피에 의해 꽃의 색은 빨갛다. 점점 익숙해졌다. 그것이 그녀가 품은 감상이었다. 꿀꺽 침을 삼키고는 몹시 목이 마르다는 사실을 깨닫는다.
긴장인지 그렇지 않으면 흥분한 탓인지 갈증은 이제 뜨겁기조차 했다. 이곳에는 오로지 죽음만이 충만해 있다. 시키의 입술이 소리도 없이 미소를 짓는다. 그녀는 희열을 억누르며 그저 사체를 지켜보고 있었다. 이 순간에만 자신이 살아있다는 것을 강하게 실감할 수 있기 때문에.